인천 강화군이 국립강화 고려박물관 건립을 위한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나섭니다. 군은 이를 위해 범국민 서명운동과 건립 필요성과 당위성을 논의하는 정책토론회 개최 등 전방위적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 육 일 밝혔습니다. 강화는 고려가 몽골 침략을 피해 삼십구 년간 수도로 삼았던 고도입니다. 특히 개성 만월대를 본떠 지은 고려궁지와 고려왕릉 사기, 팔만대장경을 판각한 선원사지 등 고려 문화유산이 풍부합니다. 군은 국립강화 고려박물관 건립이 문화체육관광부의 권역별 국립박물관 분관 건립 기본계획과 부합하고 고려 역사를 다룰 박물관 위치로 강화가 가장 적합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은 국립강화 고려박물관 건립을 위해 전방위적 활동을 펼칩니다. 사월에는 범국민 서명운동을 진행해 강화 내 고려 문화를 홍보하고 박물관 건립 공감대를 형성할 계획입니다. 오월에는 국립박물관 건립 필요성과 당위성을 논의하는 정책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전문가, 국회의원, 군민대표, 공무원 등이 참여해 강화의 역사적 의미를 조명할 예정입니다. 군은 범국민 서명운동과 토론회 개최 결과를 향후 문화체육관광부에 건립 건의서와 함께 제출할 방침입니다. 군 국가유산과 박물관팀 관계자는 국내에 고려 문화유산을 제대로 보존하고 전시하는 국립박물관은 없다며 국립강화 고려박물관 건립으로 고려 문화유산을 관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